어. 알코올 중독은요, 상당히 천량이 특히 많아요. 알코올 중독은. 알코올 중독은요, 천량이 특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복선이 깨진 경우, 깨진 경우, 뭐 탐창탐곡 이런 식으로 깨진 경우 알코올 중독이 많고요. 그 다음에 천주라는 음식의 별에 천마타라가 절족마가 되죠. 그러면서 이게 재복선이 되면 정신이 깨지는데 먹는 거에 의해서 정신이 절족이 되잖아요. 천주 먹는 거에 의해서 먹는 거에서 천마타라 절족이 되니까 그래서 알코올 중독이 많아요. 이런 경우가 이제 뭐, 뭐 마약 중독도 그렇고요. 그죠? 먹는 거에 의한 그 중독은 거의 다 뭐 본드나 이런 거 마시 들어 마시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재복선에 이게 천마타라 천주 또는 뭐 어, 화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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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마, 그러니까 천주. 갑자기 뭐예요? 열을 일으키는, 열을 움직이는 그런 음식. 갑자기 열을 움직이는 음식, 움직이는 저, 술 먹으면 몸에 갑자기 열을 올리잖아요. 금방 식지만. 그런 것들이 특히 재복선에 있을 때, 재복선에 있을 때 알코올 중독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이명은 부친이 알코올 중독으로 병원에까지 갔다가 사망한 명반이에요. 자, 천량의 화건이죠. 이게 천량인가, 이게 뭔가 천량을 하나에 집중을 하면 권으로 계속 거기다가 집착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거기다 뭐 있어요? 천마, 화성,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홍란천역이 질병성 있죠. 이렇게 홍란천이. 그 다음에 이제 삼방에서 천주 보죠. 그죠? 천주, 천주. 천주 보면서 뭐 음적인 별들, 지공 이런 별들이 상당을 많이 보죠. 아버지궁에서. 그러면서 태음화기를 봐요. 나 아버지궁에서. 아버지궁에서. 태음화기를 보면서 아버지의 재복선인 자전선이, 아버지의 재복선인 자전선이 지금 유화살 있죠? 이것도 알코올 중독이에요. 유화살. 그러면서 태음이 화기가 되면서 양타, 공겁을 다 만나잖아요. 화성. 그러니까 지금 이 태음 화기 자체에서 보면 그 아버지의 재복선 자체를 보면 유화살의 태음 화기에 자, 공겁, 양타, 그 다음에 화성일로 차성항공하면 화성, 영성, 암합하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버지 정신 상태가 올바르다고 보기는 참으로 힘들죠. 그죠? 그래서 무인대한에, 무인대한 기축년에, 기축년에 알코올 중독으로 알코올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알코올 병원에.
자, 무인대한을 보시면 지금 이제 일단 질병성이 포진되어 있어서 부친의 질병을 어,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그 무간이니까요, 탐월필기죠. 그래서 탐낭화록으로 신궁이 움직였죠. 그죠? 탐낭화록으로 신궁이 움직이면서 병부를 움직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음, 아, 병부를 움직이고요. 자, 이 차 발생은 여기 록존이 그 묘궁에 있으니까 어, 여기가 지금 문제궁이 되면서 형로선의 명천선, 그러면 아버지의 형로선, 아버지의 부질은 여기고요. 아버지의 부질인 록존이 인자가 돼서, 여기가 인자가 돼서, 자, 형로선을 그 문제궁이화 했는데 해필이면 형로선에서 천월, 천형을 지금 문제궁이화 했죠. 천형, 천월을 문제궁이화 했고, 얘를 이쪽으로 차성안궁하면, 얘를 이쪽으로 차성안궁하면 여기가 다시 또 문제궁이가 되죠. 자, 이게 지금 문제궁이가 경향 직업을 또 다시 문제궁이화 하면서 태음 선천의 태음화기를 문제궁이화 했는데 그게 아버지의 재복선이죠. 그죠? 거기서 유화살이 있고요. 그러니까 선천의 화기를 저렇게 문제궁에서 자꾸 결과궁화 시켰기 때문에 이건 아버지의 정신 상태가 올바르다고 보기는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태음의 양타 일, 이, 삼제로 정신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어디로 나가버렸죠. 그죠? 도망가 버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궁이 어디냐면 기거의 초선종합이 되면서 천주 움직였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아버지의 부관선에 천주를 움직였는데 아버지가 여기 또 병부까지 움직였죠. 천수 목숨 움직이고요. 거문에 거대한 문이 있는, 그죠? 문이 있는 그, 그, 저, 어, 곳으로 갔는데 이게 지금 자전선이, 그러니까 아버지의 자전선은 여기죠. 이렇게. 아버지의 자전선이 여기잖아요. 그죠? 그죠? 아버지의 자전선은 여긴데, 아버지의 자전선은 여긴데 정탐이잖아요. 그죠? 정탐의 그 영창탐우가 되는 그런 그 뭔가 좀 답답한, 그러니까 아버지의 몸이 어떻게 돼서 답답한 곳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국이죠. 그러면서 천기화기로 그, 음, 부관선이, 아버지의 부관선이 움직였죠. 자, 이제 이궁에서 지금 아버지 궁, 그러니까 대한 아버지 궁은 사실은 여기잖아요. 아버지 궁은 여기인데, 그러니까 대한 재복선도 지금 아버지의 재복선도 좀 문제가 됐죠. 그러니까 선천의 아버지 재복선도 지금 문제가 됐고요. 대한 아버지 궁에서의 재복선도 문제가 되면서 아버지의 재복의 몸이 어디로 간 거예요? 자전에 움직여서 그 정신병원에 들어가게 된 건데 기축년에 들어갔어요.
그럼 기간 뭐예요? 기간 무탐양곡이죠. 무탐양곡. 기간 무탐양곡이면 지금 여기 문제궁이 대한이죠. 문제궁이 유년이잖아요. 여기 그럼 뭔가 문제가 생겨요. 그죠? 형로 천이에서 천형 천월의 어떤 질병성도 암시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기축년에 여기서 그 기간 무탐양곡인가 여기 지금 인자궁을 움직였죠. 이렇게 인자궁을 움직이면서 그 다음에 어디로 갔어요? 여기랑 지금 여기 지금 해궁에 있는 탐낭화록이랑 문제궁 다시 움직이고 얘를 다시 움직이면 여기 또 움직이죠. 그죠? 그죠? 어. 아버지의 재복선 또는 아버지의 뭐예요? 아버지의 재복선이죠. 거기가 바로 그대로 아버지의 재복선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결과 어, 문곡화기가 되면서 문곡화기가 되면서 탐창탐곡의 작사전도가 되죠. 그죠? 작사전도가 돼서 그 아버지가 그 알코올 중독으로 알코올 중독으로 기축년에 에, 입원을 했다가 경인년에 돌아가셨나 하여튼 그래요. 뭐 언제 돌아가셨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기축년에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으로 입원했어요. 그러니까 평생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으로 같은 자식들을 엄청 못 살게 굴었어요. 사실은 제가 갖고 있던 명반은 아니고요. 이두 선생님 카페에 있는 명반에 제가 알코올 중독자가 나 찾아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이두 선생님 카페에 있는 그 알코올 중독자 명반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그 기축년에 알코올성 지방간으로 복수가 차올라서 어, 사망을 했는데 결국 그 알코올 중독으로 인한 에, 사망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이 사람은 이제 명공이 칠 살이고요. 문창화기를 보는 게 이제 약간 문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홍란천이가요, 상당히 좋은 작용도 하는데 질병면에서는 상당히 불리해요. 자, 문창화기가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그, 칠살이 물론 아주 그 변화의 별이고 극심한 변화의 별이고 사망의 별이긴 하지만 이렇게 뭐 양타 말고는 뭐 좌보우필도 있고요. 그죠? 예, 괴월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 흉성이 있는 건 아닌데 문제는 어디가 있느냐면요. 재복선에 있어요. 재복. 복덕궁에 보면 지금 명궁에도 홍란천이가 있는데 복덕궁에 천월이 있으면서 뭐랑 암합을 해요? 지뢰궁이랑 암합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이 병든 거야. 정신이. 몸이 병든 게 아니라 정신이 병든 거예요. 병든 정신이에요. 병든 거. 그래서 복덕궁이 이렇게 지뢰궁과 암합을 하면서 록존과 암합을 하니까 뭔가 피치 못할 일이 생길 소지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예.
신궁을 한번 보자고요. 신궁은 관록궁으로 음, 정파상이죠. 정파상에 천주 있죠. 그죠? 천주, 천주, 영성, 문곡, 화가 이렇게 음적인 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음적인 별들이 많이 있어서 그 예, 조창배 지금 복덕궁이 이거, 이거 놓쳤네요. 여기서 제가 지금 복덕궁이요. 물론 지뢰궁하고 암합을 하기도 하지만 뭐가 돼요? 영, 창, 타, 뭐 한지투하네요. 정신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물속에 빠졌어요. 정신이. 정신이 물속에 빠져서 제정신이 약간 조금 그 정서적으로 약간의 좀 이제 어려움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뭐 하나에 빠지면 깊이 빠진다든지 약간 생각이 극단적으로 간다든지 그럴 소지가 상당히 많은데 신궁에 지금 천주 있고요. 그죠? 문곡 화가의 영성. 그래서 어 이거 자체가 지금 그, 그러니까 신궁하고 복덕궁 상황이 좋지 않아서 그, 어, 질병에 온다고 볼 수 있네요. 욕지도 있네요. 예. 질병에 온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자, 그, 여기 관삭 있죠. 관삭, 관삭. 관삭이라는 건 뭐예요? 노끈을 이렇게 묶는 거잖아요. 관삭은. 관삭은 노끈으로 묶는 거니까 정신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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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적으로 또는 지뢰궁하고 암합하잖아요. 병적으로, 정신적, 병적으로 무언가에 어떻게 돼요? 무언가에, 무언가에 사로잡히는 거야. 집착하고 사로잡히는 거예요. 집착하고 사로잡히게 돼요. 근다가 재복선이 영창타무 한지투화되니까 더더군다나 더 많은, 예, 그런 일들이 생기겠죠. 자, 그러면 사화를 한번 돌려보자고요. 자, 무술대한에 지금 그렇게 돼 있는데 무간 탐낭화록으로. 자, 무간 뭐예요? 탐월 필기죠. 무간 탐월 필기요. 탐낭화록으로 발생을 해서 지금 재복선을 움직였으니까 더더군다나 정신적으로 음 이제 뭔가 집착하고 사로잡혀서 잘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면서 대한 내궁을 건드렸죠. 자, 그 결과가 어디로 갔냐면요. 자전형노선의 천기화기로 갔어요. 그죠? 천기화기로 가서 기량이 뭐 이제 그, 어, 뭐 변리의 성계로 갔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이제 뭐가 문제냐면요.
자, 이 차 발생, 이 차 결과는 없는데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여기가 명천 재복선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명천 부관선이에서 명천, 명천 똑같죠? 그럼 여기서 이 탐낭화록이 발생했다는 건 록기전도로 여기가 발생을 됐으니까 결과적으로 어디가 지금 결과화된 거예요? 홍란, 천이, 타라, 문창, 화기, 이게 결과화돼서 회귀의 어두운 별이 결과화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결과궁이 되는 거예요. 대한내궁에 있는 선천의 문창화기를 지금 결과화 시킨 거죠. 음, 결과화 시킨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대, 어, 선천 부질선을 보시면, 선천 부질선을 보면 상문백호가 이렇게 있으면서 지금 뭐가 있어요? 비렴, 비렴, 그죠? 비렴. 그래서 이 비렴을 이두 선생님이 어떻게 표시, 어, 표현을 하셨냐면 그 모양 자체가 간이 퉁퉁 붓고, 간이 퉁퉁 붓고 표니, 표면이 울퉁불퉁한 그 간경화의 모습으로 표현을 했어요. 한번 잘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왜냐하면 이제 록존 자체가 있으니까 이게 경화 형상을 일으키잖아요. 그죠? 지례궁 자체에서. 그 다음에 이제 탐낭도 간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천기도 뭐예요? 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간에서 시작해서 간에서 끝난 거예요. 예, 간에서 시작해서 간이 간에서 끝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주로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재복선에, 재복선에 그 영창 탐호 환지투화 되면서 이렇게 탐창탐곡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서 재복선이 깨져서 정신이 깨지는 바람에 알코올 중독에 심취하게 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간이 손상되는, 그래서 간에서 시작을 해서 간으로 끝났죠. 그래서 간경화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언제 그렇게 되냐면 여기 록기전도로 지금 부관부질선에 지금 홍란천이 뭐 이런 게 다 움직여서 그런 결과화 돼서 그래요. 그 기축년에, 기축년에 지금 지례궁은 잠깐만요. 지례궁은 지례궁은 안 움직였죠. 지금 지례궁은 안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인 거가 그 재복선 움직였고요. 그죠? 자전 형로선 움직였죠. 그 다음에 이제 명천부관선은 어, 록기전도로 결과궁이 됐고요. 그럼 지금 신궁도 안 움직이고요. 지례궁도 안 움직였어요. 그죠? 네. 지례궁도 안, 안 움직이는 한번 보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록하고 록존이 이렇게 협한다는 거 물론 좋은 면도 있지만 이걸로부터 압력도 받는다는 의미도 있죠. 음. 그래서 기축년에 기축년에 기간 뭐예요? 에, 무탐양곡이죠. 무탐양곡으로, 무탐양곡으로. 자, 대한의 결과궁인 자전형로선이고요. 자, 천기화기 간에 뭔가 문제가 생기는 그런 유년인데요. 무곡에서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무곡에서 시작을 한 거는 지금 다시 탐낭화록을 움직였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다시 움직인 거 구간구곡이 똑같이 움직여지죠. 무곡화록에서 시작을 해서 무탐양곡으로 문곡화기로 끝났어요. 문곡화기로 재복선 움직이고, 그죠? 저 명천선 움직였어요. 자, 그럼 부질선은 안 움직였는데 여기가 지금 선천의 문창화기가 있으니까 이 문창화기 한 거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다시피 하나가 화기가 되면 문창화기가 되면 문곡화기도 이렇게 협하는 공은 화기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그러면서 어디를 움직여요? 다시 여기를 움직여주죠. 이렇게, 그죠? 여기를, 자전선을. 그래서 비록 외궁에 있는 천기화기를 에, 천기화기지만 내궁에서 문창화기 영창탐우의 홍란천이를 움직이게 돼서 기축년에, 기축년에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간경화로 사망을 했어요. 네, 손님인데요. 하여튼 참 골 때리는 분이에요. 참, 음. 하여튼 음주운전으로 뭐 사고도 몇 번 내고요. 돈도 삼천만 원씩 물어주고요. 평생 알코올 중독으로 병원에 집어넣으면 빼달라고 난리쳐갖고 빼놓으면 또 뭐 술 먹고. 근데 이제 주사는 없어요, 이 사람은. 주사는 없는데 술만 먹으면 아무 데서나 자요. 그래갖고 공원 같은 데서 자니까 사람들이 이게, 이게 일, 뭐야, 일일구인가? 거기다 신고를 해갖고 맨날 병원에 <laughs> 실려가고. 직업도 괜찮은 사람인데. 그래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뭐 때문에? 보이시죠? 복덕궁이 뭐예요? 이건 보나 마나예요. 이건 많이 봐서 이런 거 지금. 복덕궁이 뭐예요? 복덕궁이. 영창탐우죠. 완전히 탐창화기의 영성. 저기 영창탐우, 그죠? 백 퍼센트 영창탐우잖아요. 경향이고 영창탐우보다 더 심하죠. 그죠? 응? 재복선이 이러니까 차튼 아, 답이 없어요. 차튼 평생을 아주 그 알코올에 쩔어 살아요. 주사는 없는데. 예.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지도 않아요. 고독을 즐기는 그런 사람인데요. 명궁 자체는 그렇게 뭐 차튼 자미 칠살이 화살 위권되는데 이제 살, 이게 살성이 많은 게 문제죠. 영성, 타라, 경향, 뭐 영성 이것밖에 안 봐요. 그 다음에 관록궁에 이제 그 정파상에 천영황 이렇게 보는 거라 그 살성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어디가 문제인 거예요? 재복선이 문제라서 평생 알코올 중독으로 자튼, 음. 사람도 참 얌전한데 그래요. 사람도 얌전한데 그 알코올 중독으로 그 정신병원에 들락날락 했어요. 언제 정신병원에, 사실은 정신병원에는 안 가고 계속 술만 먹고 있다가요. 언제 정신병원에 갔냐면 십여 년에 정신병원에 집어넣었어요. 십여 년에 하도 사고를 쳐서 십여 년에 정신병원에 집어넣었는데 한 달도 안 돼서 자꾸 빼달라 그래갖고 결국은 빼줬어요. 그러고서 조금 덜 하긴 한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도 좀 술에 쩔어 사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볼 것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복덕궁 이런 식으로 깨지면 그 알코올 중독을 계속 추론해 보시면 그건 거의 잘 맞아요. 자, 그럼 지금 을축대한이잖아요. 이게 지금 선천에 탐낭화기가 들어와 있는 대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탐낭화기를 움직이든 움직이지 않든 굉장히 불안하고 이미 대한 내궁에서 영창타무를 만들어지는 그런 대한이잖아요. 을간을 돌려보면 뭐예요? 기량자월이죠. 기량자월. 그래서 천기에서 움직여서, 천기에서 움직여서, 그죠? 항로자전에 뭐 여기 병부 움직이고요. 그죠? 어, 움직여서, 그 다음에 태음화기로 가지 여기가 결과궁이 되죠. 예. 태음화기로 지례궁을 건드리죠. 그 다음에 태음화가로 감춰져 있던 질병이 드러나는 그런 형국이죠. 록종까지 있으면서 원까지 있어 홍란천이 다 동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천기 화록과 어, 해궁, 자궁에 있는 록존이 삼방사장에서 여기 다시 움직이죠. 부관선 다시, 부, 저, 부질선 다시 움직이죠. 그죠? 거기 유화살 건드리잖아요. 이렇게 유화살. 이거 알코올 중독이라 그랬잖아요. 부질선의 알코올 중독을 건드리면서 검은 화건을 더 딱딱하게 만들고 고집스럽게 만들어 버리죠. 자, 그 다음에 그, 어, 기량을 이쪽으로 차성안궁하면 결과적으로 명궁의 신궁 다 움직이죠. 상문백호 천주타라, 그죠? 천주타라, 천마, 그죠? 예. 그, 천의에서, 그죠? 천의에서 병적으로, 병적으로, 그죠? 그, 절족되는 음식을 먹는 거죠. 내 몸이, 그죠? 뭐, 내 몸이 천의에서 절족되는 음식을 먹어서 화살 위폐되는, 그죠? 정신을 놓고 화살 위폐하는 그런 형국이 되는 거잖아요. 이건 뭐 이대하는 지금 보면 다 움직여서 알코올 중독을 예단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죠, 지금. 그래서 이제 계속 그래서 이 대한 내내 계속 그러다가 신묘년에 사십구 세에 할 수 없어서 이제 몇 번이고 이제 그 뭐야 불려가서 앰뷸런스인가에 실려가갖고 병원에 들어가서 할 수 없이 이제 그 신묘년에 입원을 시킨 거예요. 신묘년에. 자, 신묘년에 여기 지금 움직이죠. 거일곡창이니까. 거일곡창이니까. 자, 이건 백 퍼센트잖아요. 검문에 록 움직이죠. 그죠? 부질선 움직였고, 대안에서 움직인 공선 움직였고요. 일, 그 다음에 곡이잖아요. 여기 다 움직였잖아요. 과, 기, 이렇게. 여기 다 움직였으니까, 예.
제복선 다 움직여. 그래서 십여 년에 집어넣었어. 할 수 없이 집어넣었다가 집어넣었다가 부질선 움직이지 뭐 여기 지금 다 움직이잖아요. 지금 제복선 다 움직이지. 대한내궁이죠. 이래서 이 탐당화계 흉이가 분명히 드러나잖아요. 이래서 여기 다시 또 문제궁 또 되잖아요. 여기 여기 같은 예, 어, 문제궁 되고, 그러니까 유년 십이사항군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십여 년에 십여 년에 그 정신 저 알코올 중독 병원에 입원했다가 태어난 그런 명반이에요. 조금만 쉬었다 합시다. 아니 좀 더 해가.